당신의 소중한 한 끼 식사. 그릇 하나하나 감사함을 담았고 정성을 다해 요리했습니다. 그 정성은 좋은 재료에서 시작되었고 재료를 엄선하는 것은 고객과의 소중한 약속 때문입니다. 좋은 재료의 기본을 지킵니다. DKORE 북창동 순두부는 자연을 그대로 전합니다. 대한민국 청정지역에서 길러낸 신선한 농수산물만을 사용하여 전구형 냉난방 시스템으로 적정 온도를 유지하며 원재료를 가공하고 신선하고 안전한 재료들로 음식 본연의 맛을 유지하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항상 기본에 충실합니다. HACCP 인증 및 자동화 생산 시설을 기반으로 최상의 신선도와 한결같은 맛을 전합니다. 식재료부터 마지막 양념 하나까지 생산 제휴를 통해 본연의 풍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정성의 깊이를 더합니다. 단 한 끼의 식사라도 건강한 우리 몸을 위한 영양가 있는 식재료를 선별. 그 재료에 시간의 깊이를 더해 더욱 건강한 먹거리를 고객에게 전합니다. DKORE 북창동 순두부는 사업 다각화를 통해 해외 유통사업에도 진출하여 가정 간편식 삼계탕부터 김치, 고추장, 된장 등 각종 시즈닝 및 소스, 레토르트캔, 다양한 구성의 라면과 해외에서 인기 간식으로 자리 잡은 김 등 높은 품질의 제품을 수출하여 K푸드의 선두주자로 나설 것입니다. 한 벌의 상차림에 모든 정성을 다하는 것. DKORE 북창동 순두부가 고객과의 약속을 지키고 세계적인 한식 브랜드로 거듭나기 위한 굳건한 다짐입니다. 좋은 재료의 기본을 지킵니다. DKORE 북창동 순두부.